45장. 45장.
거룩한 주의 날 주 앞에 모여서 찬양과 경배를 주님께 드리세. 주님의 크신 사랑 주의 은혜 귀하신 주께 영광 영광을 돌리세. 엎드려 경배하세 주님의 크신 은혜 영원토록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세. 거룩한 주의 날 주 앞에 모여서 온 몸과 마음을 다 주께 드리세. 한없는 주의 복은 부족함 전혀 없네. 귀하신 주께 감사 감사를 드리세. 엎드려 경배하세 주님의 크신 은혜 영원토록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세. 거룩한 주의 날 주 앞에 모여서 하늘의 소망을 다 함께 누리세. 날마다 주의 성령 우리를 인도하네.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만 따르리. 엎드려 경배하세 주님의 크신 은혜 영원토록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세.
경배하세 주님의 크신 은혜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세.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크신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부족함과 미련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주의 사랑 가운데 이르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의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이 민족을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한국 교회들을 살려주시고 새롭게 하옵소서. 가락제일교회의 크신 자비와 긍휼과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초대교회 같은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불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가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들 마음속에 주를 향한 기쁨이 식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늘 주를 기뻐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원수라도 화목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돌아봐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이 형통케 하옵소서.
직장과 사업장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웃 간에 화평한 복을 주옵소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죽을 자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 외로운 자, 우울한 자, 낙심한 자, 시험에 든 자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군복면 우리 청년들, 해외에 있는 성도들, 출탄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옵소서. 가락제일교회 구원받을 영혼들을 동서남북 사방에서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보내주시고 결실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려진 1000번지 예물 열납하시고 그 기도 제목에 주님 응답해 주시고 구하지 않는 것도 덤으로 주옵소서. 그 영혼의 소원을 만족해 하옵소서. 해외 선교사님들과 국내 선교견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선교가 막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락제일교회 시에서 방과후학교 복을 주시고 이끌어가시는 지도자들과 학부모들과 배우는 학생들에게 큰 은혜 입혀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으로 진리 가운데 이끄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서 17장 5절로 15절까지 양인성 권사님 봉독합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용안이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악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우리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 좀 포괄적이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그래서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아주 자세하게 우리 삶을 지도하는 말씀이 이 잠언서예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해라. 구체적으로. 포괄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보기에 기쁘시게 하면 굉장히 폭이 크잖아. 행위가 어떤 행위냐 이거지. 굉장히 잠언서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우리에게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게 많지만은 그 반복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우리가 실수할 수가 많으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들 키울 때 같은 말을 얼마나 반복합니까? 밥 먹을 때 자세를 이렇게 해라, 뭐는 또 이렇게 해라, 얼마나 반복을 많이 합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반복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 대한 사랑하심이 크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한 번, 두 번 듣고 실천이 안 되니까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실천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10절에 보니까 말 한마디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힌다. 이건 총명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탁 듣고 알아듣고 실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미련한 자는 말이 아니라 매를 100대 때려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미련한 자는. 그리고 우리는 총명한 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5절. <clears throat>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여러분, 가난한 자를 조롱한다는 말은 업신여긴다는, 크게 보면 포괄적으로 업신여긴다는 거죠. 가난한 자를. 왜 가난한 자를 업신여길까요? 그 사람 마음의 그 기준이, 예, 그렇습니다. 그 사람 마음의 기준이 그 물질적인 데 있습니다. 물질적인 데. 그러니까 그 다다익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사람의 모든 마음의 기준이 물질이 많거나 많은 어떤, 예를 들면 교회도 큰 교회 목사님을 더 부러워하고 또 존경한다면은요, 크다는 거, 그거 물질적인 거 다다익선입니다. 그게 바알이즘, 바알 사상에서 오는 겁니다. 풍요. 우리는 거기에 기준도 만듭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기준 안 두셨어요. 많은 무리라고 해서 그걸 무리를 더 말이지 뭐 이렇게 높이 쳐준다든지, 적은 무리라고 해서 숫자 적고 많고에 우리 예수님은 무게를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적은 무리요 복이 또다. 우리 뭐 아시는 대로 노아 홍수 때도 많은 사람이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소돔 고모라 멸망 때도 많은 사람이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적고 많음에 전혀 거기에 가치를 두지 않고요. 그래서 여기에 가난한 자를 조롱한다는 것은 이미 그 마음의 기준이 물량주의, 풍요, 심하게 말하면 그 바알리즘 혹은 맘몬주의 이런 쪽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겠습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가치는 가난하고 부하고 물질적인 데 기준을 전혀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누가복음 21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헌금하는 거 주님 그리 칭찬하셨잖아요. 저 사람이 제일 많이 헌금했다. 자기 생활비 전부를 헌금했다. 부자가 돈 많이 헌금하는 거 좋은 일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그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가난한 자를 멸시한다면은 이미 그 사람 마음의 기준이 물량주의라는 거죠. 풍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은 곧 그 가난한 자를 지으신 창조주를 멸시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그 <laughs> 간증을 하나 옛날에도 여러 번 했는데 또 여러분 잊어버리고 또 모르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간증을 하나 할게요. 그 오세종 목사님 이야기인데요. 옛날에 그 부흥에 가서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지역은 내가 잊어버렸는데 이화여대 나오고 남편도 뭐 다 좋은 대학 나오고 집안도 다 좋고 이런데 이분들이 사업을 할 때마다 실패고 자녀들은 남편도 좋은 대학 나오고 이 사람도 이화여대 나오는데 자녀들은 뭐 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옵니다. 사업 다 실패해버리고 병 들어서 이제 중풍병이 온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laughs> 찬송 부르다가 그냥 찬송 부르다가 은혜 받고 입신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마음이 온전히 <laughs> 낮아져서 은혜를 사모하다가 하나님 은혜를 주신 거죠. 입신 들어가서 그냥 쓰러져 가지고 일어난 게 아니고 입신한 것은 들어가서 천사의 인도함을 받아서 예수님 만났어요. 그래야 이제 입시라 그러지 그냥 뭐 이렇게 쓰러졌다가 일어나고 그런 건 그렇게 한 표현할 필요가 없고 그건 탈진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쨌든 <laughs> 예수님 만났는데 이 사람은 2시간 만에 깨어났어요. 그래서 그렇게 참 눈물로 그렇게 기도하고 하는데 나중에 목사님 물었답니다. 가서 예수님 만나서 뭐라고 하시느냐. 그래서 그 사람 참 그 팔 안 올라가는 게 올라갔어요. 그래 고쳐졌는데, 그래 예수님이 핵심적으로 말씀이 네가 왜 사업하는 것마다 실패했냐면 네 어릴 때 너 집 잘 산다고 가난한 자들 멸시해서 그 죄라 그러잖아. 둘째, 네 아이들 왜 그렇게 학교도 잘 못 나오고 그렇게 했냐면 공부 못하는 자 네가 멸시했지 않냐고. 그리고 병 드는 것도 네가 사람들을 좀 못생기고 좀 뭐한 사람들 네가 멸시했지 않느냐고. 그러니까 모든 죄가 멸시한 죄가 그게 죄가 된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 용서해달라고 통곡하며 울고 그렇게 했는데 주님이 그 팔을 고쳐주셨거든요. 올라가는 걸 해주셨는데, 그러면 대충 스토리가 지금 이 이야기 들은 지가 90년도 들었으니까 나도 참 세월이 오래 갔잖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coughs> 가난한 자 멸시하는 우리가 마음으로 죄 짓는 것도 주님은 전부 알고 계시잖아요. 그것도 저기 여수에 있는 김한순 목사님인가 여자 목사님인데 그분 간증은 오늘 내가 시간 없어서 하지 않겠는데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 사람도 암병이 걸려서 예수님 만나서 나중에 치유를 받았는데 그때 그 죄가요, 이 사람의 죄는 무슨 죄냐니까 누가 목사님을 흉보는데 같이 동조했는 거, 고개 끄덕끄덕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동조했는 그게 죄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회개하고 용서받고 암 치유받고 그랬는데, 여러분 그거 남이 흉보는 거 동조하는 것도 그것도요, 그게 죄가 된다는 거. 멸시하는 게 그게 죄가 돼가지고 지금 간증했듯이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멸시하는 것은 창조주를 하나님을 오히려 멸시하는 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재앙이라는 것은 사람이 망하는 걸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니까 저게 <laughs> 어떤 사람은 그런 말 하나 들었어요. 가난한 사람들 향해서 왜 가난하게 사느냐고, 열심히 살면은 가난하지 않을 텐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 반대. 아까 이야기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 생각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아프리카 쥐 잡아먹는 이야기 제가 여러 번 했잖아요. 그들도 멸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건데, 그들 가난한 사람들이 마음이 부자보다도 얼마나 더 하나님과 가까운지 압니까? 우리는 그런 걸로 판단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이 5절 한 절 가지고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함부로 정죄하지 말고, 다른 사람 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할렐루야. 그것이 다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축복하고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정죄하지 말고, 할렐루야. 자, 기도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가치관을 바로 고쳐주시고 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들과 모든 만물을 우리는 내 마음대로 판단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받아들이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의 은혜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